안녕하세요. 예. 근데 수박이 다 죽었더라고요. 수박, 수박이 다 죽.
저쪽에 죽었는데?
예.
그거 저 비료 뿌려서 그런 거, 그런 거 같은데.
아, 그래요?
비료 직접 따면 죽는다고.
아, 저희 그때 뿌린 거요?
어, 막 뿌릴 때 금방 금방 죽어.
아, 근데 저번 주까지는 괜찮은데 그 이번 주에 비 오고 나서.
이거 다 이런 거 다 죽었네.
그쵸.
이거 왜 다 죽었지? 그럼 그, 그거밖에 없는데.
아, 이번 주에 비가 와가 비가
아니야, 이건 이거 다 말라. 이건 안 돼. 다 죽어버려. 다 뽑아버려.
아, 이거 저희 이따가 나중에 뽑겠습니다.
왜? <laughs> 아니, 죽은 거 뭐하러 찍어?
네. 뽑는 것도 찍어야 돼요. <laughs> 처참하다. 처참해.
설마. 아, 아,
소장님이 뽑아버렸어요.
아.
죽었어.
아, 이게 끝났어요?
응.
개각이에요?
수박. 이게
이게 하나만 이런 거예요? 아니죠.
아니, 다 수박 죽었어.
맞아.
엄청 말랐네요, 그냥.
저희의 관심의 결과. 젠님, 저희 수박 죽었어. 아, 왜 좋아하세요?
어떡해요.
<laughs>
좋아하기는 <laughs> 무슨.
얘만 그런 거야? 아니면 다른 애들?
다 죽었대요, 이 친구들.
수, 수박은, 수박은 다 갔어.
헐, 나 망고 수박 먹어보고 싶은데.
좋아하시는 거예요?
좋아? 아쉬움을.
수박 다 뽑고 딸기 심죠.
말하기 힘들어하는 건 어, 갑자기 말하라고 하면 힘들어요. 근데 뭔가 많이 준비를 조금이라도 하면은 그래도 괜찮은 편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.
그리고 최근에 제가 알게 된 사실인데 달달하고 이런 향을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릴리향이라고 백합향을 좋아하더라고요. <laughs> 개인의 취향을 <laughs> 말씀.
이렇게 생겼고요. 제일 간단히 취미는 그냥 제가 이것저것 게임하는 걸 좋아해서 웬만해서 할 수 있는 게임류는 제가 다 즐기는 편이거든요. 제 친구들.
다 오타쿠 같은 분들밖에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같이 논 것 같긴 한데.
볼만하네.
그러니까 이상주의적이다, 몽상을 좋아한다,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나오더라고요. 판타지 좋아한다. 근데 생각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좀 맞는 것 같고, 그 외에는 뭐 장어를 잘 굽는다, 뭐 이런 것들도 있어서 <laughs> 애들 잘, 본, 잘 돌본다, 뭐 가끔 시 쓴다, 애인 덕질한다, 금사빠 이런 거 빼고는 대체적으로 저랑 좀 맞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서.
했을 때 이엔에프피가 나왔는데 다시 한번 해봤어요. 그동안 또 마음의 심경도 변화가 <laughs> 있었고 해서 그 사이에 뭔가 좀 달라졌을까 해서 해봤는데 어, 이엔에프피가 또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또 자세히 봤는데 제가 좀 어,
정리하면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혹은 언변 능숙형이라고 불리는데요. 제가 제 엠비티아이 특징 중에 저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가져왔는데, 먼저 활력 있는입니다. 저는 좀 활발한 성격이고 또 일할 때나 좀 맡은 일을 끝까지 좀 열정적으로 해서 에너지 좋다라는 칭찬을 많이 들어왔는데요.
어, 일단 아이에스에프제이로 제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전 직장과 마찬가지로 책임감 없으면 좀 힘들고 어, 자고 할 수 있고, 그리고 집에서도 마찬가지고 근데 기대치를 넘어 주위 사람들을 만족시키려고 최선을 다한다고 하는 게 장점이고,
나를 객관적으로 피드백 해주실 분도 없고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갑자기 경각심이 들기 시작해요. 한다고 일할 때 감정적이 많이 없다고 적응을 잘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. 제 특징은.
저를 표현하는 이미지를 세 가지로 해봤는데, 저는 계획, 그리고 평화, 피스, 그리고 마지막 기단 사진은 운동을 가리키고요. 다 어, 제 이름 아래에 있는 해시태그로 봤을 때 이제.
제 몸무게도 십오 킬로그램가 더 나갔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엄청 많이 쪘었는데.
여기서 이 연거는 아니고요. 게으른 거 맞습니다. 거의 다 완전 관종입니다. 완전 미칠 듯한 관종에, 예. 남의 이야기 관심 진짜 좋아합니다. 남의 썰 듣는 거 진짜 좋아하고요. 남의 이야기 듣는 거 너무 좋아하고, 예전에 이거를 테스트하면서 심리 테스트 하나 산행 가는 것도 좋아하고, 도로에서 이제 라이딩, 라이딩 코스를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, 근데 이제.
저는 좀 컨셉을 정해와가지고 그 뒤에 있는 고집이 세다는 예, 지금도 어느 정도 동의하는 부분입니다. 왜냐면 저는 어릴 때 장난감 매장에 가서 부모님이 장난감 안, 사, 안 사주시면 저는 들어 누웠습니다. 이거 무조건 가져야 됐고, 제가 좋아하는 거는 첫 번째로 빨래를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. 어, 이것도 군대 있을 때 <laughs> 계속, 계속 군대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, 어, 그리고 이때 진로가 저는 잘 형성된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, 이때 제가 했던 일들이 정말 힘들고 그때 왜 이렇게 미련하게 살았나 싶기도 한데 이 분야에 너무 푹 빠지게 돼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거나 뭐 기획하는 일을 지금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하기 싫었는데 어느새 일 년부터 이걸 시작하다 보니까 어, 제 군생활 함께한 친구가 됐습니다. 진짜 저녁할 때 많이 울었습니다. 혼자 살기 싫어서.
처음다 처음다 처음다.
임금차는 이건 캐리비안 베이에서 알바했을 때 사진이고요. 제가 염소탕 집에서 일했을 때 <laughs> 다이슨 청소기 물류센터에서 일할 때 사진이고, 다양하고 많은 경험을 하고 싶고, 하지만 그 결국에 그 끝은 제가 하고자 했던 일로 성공하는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임분차 에피소드 있어요?
임분차 에피소드는 좀 많은데, 제가 똥을 뒤집어 써보기도 했고 먹어보기도 했고 빠진 적도 있고, 그때마다 좀 든 생각이 뒤집어 썼을 땐 그냥 씻으면 되고, 먹었을 땐 그냥 이빨 닦으면 되고, 빠졌을 때는 그냥 나와서 빨래하면 된다, 그냥 이런 생각으로 그 상황이 되게 재밌었습니다. 똥을 꼭 빨다가 이게 호스가 갑자기 역류할 때가 있어요. 그럼 역류를 하면 분수처럼 이렇게 확 뿌리고, 막 이제 거기 주변에 있는 막 간부들도 막 욕하면서 막 저 새끼 때문에 똥 뒤집어 쓴다고 똥비가 막 엄청 내리면 저도, 저도 어쩔 수 없습니다.